요즘엔 이런 오토바이, 오토바이를 잘 안 탄다고 그러는데 어, 이거밖에 없으면 이거라도 타야지. 몇 년식인지 모르겠고 하여튼 캬브인데 오래돼서 캬브가 쩔은 것 같아. 구 년식? 아, 이천구 년식이래. 이천구 년식. 역시 오토바이는 어, 좀 무거워야 돼. 자, 요 캬브를, 요게 카뷰레터예요. 요 카뷰레터를 뜯어서 청소하기 위해서는 요것도 떼어야 되고 요것도 떼어야 되고 요것도 떼어야 되고 요것도 떼어야 돼. 아무튼 시작. 자, 작업을 하다가 잘 안 될 때는 나보다 잘하는 사람 보고 해달라고 한다. 그래서 항상 나보다 나은 놈과 같이 다녀라.
나 놈인 거야?
나보다 나은 분과 함께 다녀라. 정정. 생각보다 일이 많아서 난 포기. 원래 사고 치는 놈, 수습하는 분 따로 있는 거죠.
왜 놈이라고 안 하고?
놈이라고 하면 혼나니까 분이죠. 수습해 주시는 분 고마운 분. 분리 성공. 물론 내가 안 함. 자, 이거를 또 까야죠. 이 캬브는 뭐가 문제였나요? 주인이 문제라고요?
파일럿 제트가 막힌 것 같습니다.
파일럿 제트요? 캬브 속에는 여러가지 제트와 니들과 스크류와 뭔가가 많이 있네요. 그 중에서 파일럿 제트는 중속? 초중속?
저, 저중속.
저중속을 담당하는 아이군요. 그래서 이게 버벅거렸군요. 음. 자, 다시 조립하고 있어요. 조립. 조립이 더 힘들어. 아. 자, 이제 시동을 한번 걸어봅니다. 셀은 잘 도네. 오, 오, 걸렸어. 어, 좋아. 오랜만에 enduro 날. <laughs> 예. 잘 되고 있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산에 왔어요. 되게 오랜만에 왔는데 이천이십이 년을 맞이하여 좀 더 열심히 오프로드를 타보기 위해서 오늘 산에 왔어요. 자, 두카티 옷을 입고 산에 왔는데 두카티를 타진 않았습니다. 오늘 탄 오토바이는 자, 야마하의 더블유알 이오공 에프, 그 인스타에 몇 개 올렸었는데 어, 이천구 년식이에요. 이천구 년식. 어, 인젝션 아니고 카브레이터 모델이고, 어, 썩차죠, 썩차. 썩차. 자, 왜 이걸 타고 있느냐? 어, 이거밖에 못 빌려서, 내 enduro가 없어가지고 남의 거를 빌려 타고 있는데 요게 좀 재밌어 보여가지고 요거를 타고 왔어요. 이게 요즘에는 enduro가 이제 뭐 케이티엠이나 허스크바나 혹은 가스가스 뭐 그런 바이크들, 베타 그런 것들이 많이 뭐 타고 있는데, 한때는 이천오 년, 육 년, 칠 년, 팔 년, 구 년, 한 십 년까지는 거의 이 야마하의 더블유알 시리즈가 enduro의 대표적인 모델이었어요. 그랬는데 이제 케이티엠이랑 허스크바나도 들어오고 막 그러면서 이제 한물 갔지. 그리고 이제 점점 hard enduro, 좀 더 장애물이 많고 험한 지형, 험한 지형에서 바이크를 많이 타다 보니까 그 이런 더블알이나 혼다 씨알에프나 그런 시리즈들이 조금 약해지고 잘 안 팔리는데, 약간 그 특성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얘네는 hard enduro라기보다도 그 enduro 지피, 이런 비포장길을 빨리 달리는 데에 더 특화되어 있는 놈들이어가지고 요즘 사람들이 원하는 뭐 험한 uphill을 치거나 큰 돌을 넘거나 하기에는 조금 적합하지 않아요. 특히 얘만 해도 되게 고회전 엔진이어가지고 저속에서 힘이 별로 없어. 그래서 알피엠을 많이 써야 돼. 알피엠을 많이 써야 되다 보니까 좀 더 감아야죠. 속도를 내야 되고, 그러니까 저속에서 힘이 많이 필요한 험로에서는 조금 불리하지만 그냥 뭐 이런 게 업힐 좀 치고 이렇게 임도 좀 달리고 하기에는 이만한 것도 없다. 그리고 이렇게 설 연휴를 맞이하여 이렇게 직접은 아니지만 그래도 뭐 한 십 퍼센트 정도 카브 오버홀도 같이 하고 그렇게 해가지고 나름의 애착이 좀 생겼어요, 이 오토바이에. 어 근데 어, 이 오토바이의 최대 단점은, 자, 이렇게 딱 보면 시트고가 굉장히 높죠. 여기, 여기 있어요. 시트고 구백팔십, 구백팔십 밀리미터의 시트고를 갖고 있는데 전혀 낮추거나 하지 않았어요. 서스펜션 세팅도 그대로고 시트도 순정 그대로고 그렇게 했더니 너무 높아. 너무 높아서 앉은 상태로 발이 닿지 않아요. 유럽제랑 다르게 일본제는 사이드 스탠드가 굉장히 튼튼해요. 그래서 이렇게 밟고 올라가도 돼. 근데 케이티엠이나 허스크바나는 밟고 올라가는 순간 이 사이드 스탠드가 휘어버려요. 근데 이건 일제니까 괜찮아요. 자, 안다. 이게 사이드를 접으려면 여기 튀어나와 있는 거를 밟고 해야 되는데, 자, 아예 안 닿습니다. 엉덩이를 이렇게 빼도 발끝 닿을까 말까 힘을 못 써. 그래서 지탱하려면 이렇게 해야 돼. 하... 최대의 단점. 이 오토바이의 최대 단점. 너무 높다, 시트고가. 아유.
바, 바이크가 높은 게 아니라 편집장님이 짧은 거 아니에요?
자, 자, 탑시다 이제. 자, 오토바이 타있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와, 눈이다. 좋다. 야, 아직도 산 응달에는 눈이 많이 있네요. 아이고, 돌이 존나 큰 게 있네.
아이고, 이렇게 커. 이건 못 간다.
어우, 빡세네, 여기.
와, 아, 비켜요, 비켜요. 와!
나도 있지. 어?
<laughs> 난 찍고 있지롱. 아, 기억이 난다, 여기. 기억이 난다. 기억이 난다. 화이팅! 어이, 좋다. 으흐. 싱글길, 싱글길, 싱글길을 저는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 자꾸 왔다 갔다 해야 되고, 발도 내리딜도 많고, 그래서 그 나무 뿌리도 많고, 이런 데선 발이 닿으면 편한데 발도 워낙 짧고 오토바이도 높고, 아유, 이런 데 멈추면 곤란한데. 아차, 아차. 그래도 고랑이 좀 파여 있으면 단차가 있어서 발이 조금 닿으니까 탈만은 하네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왔다. 아이고, 이 단이었네, 망할. 일 단인 줄 알았는데. 얘는 저도에도 힘이 없어서 일 단으로 가야 돼요. 어휴, 근데 이 단으로 왔더니 어쩐지 반클러치를 조금 많이 썼는데 클러치 아까워. 요 길은 아마 한 삼 년쯤 전에 한번 와본 것 같은데 험한 건 그대로네요. 근데 사실 저 정도는 험로도 아니고 힘든 것도 아니에요. 요즘 사람들이 다니는 길에 비하면은 그냥 지나가는 길, 지나가는 길, 지나가는 길.
자, 다 내려가는 거 보고 가볼까. 일로 가는군요. 그냥 시동 꺼버려야지. 기름을 아끼고 소음을 줄이고, 내려갈 때 뒷브레이크도 살살, 앞브레이크도 살살, 최대한 뒤에 앉아서 양쪽 핸들을 양손으로 민다 생각하고 가면 됩니다. 나오면 그냥 그대로 쭉. 오른쪽이네요. 자, 나무에 딱 발 대고 또 내리막이네요. 으차 으차 으차. 어차피 바퀴는 구르게 되어 있으니까 적당히 구르게 해줘야 돼요. 그래야지 안 넘어지고 내려갈 수 있죠. 중심은 원래 지가 알아서 잡는 거고, 오토바이가. 사람은 그거를 방해하지 않으면 됩니다. 라고 말은 하지만 참 말이 쉽지. 여기 또 어디냐. 자, 이 시동을 걸고 유, 또 눈이 있습니다. 눈이 있어서 신나네요. 차차 눈, 눈, 눈. 뭐 어디 가나 눈은 깍두기 타이어가 있으면 어디 가니 가요. 그리고 깍두기가 아니더라도 멈췄다 출발할 때, 그리고 멈출 때만 좀 조심하면 웬만큼 또 강합니다. 그러니까 눈이 있다고 미끄러질 것 같다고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일단 추워도 좀 타세요. 좀 타다 보면 땀이 나거든요. 안 추워. 아, 눈이 좀 있는데? 이런데 가야 하니? 꼭 가야겠니? 그래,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일로 가야지만 집으로 갈 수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그냥 앞사람 가니까 따라가는 겁니다. 여기 기억난다. 그러고 보니 나 웬만한 데서 와봤잖아. 기억을 못해서 그렇지. 자, 요럴 때는 최대한 바이크를 수평으로 하고 엔진을 막 돌리는 게 아니라 아이들, 거의 idling 수준으로 천천히 천천히. 그리고 뒷브레이크 잡아야 되니까 뒷브레이크를 잡아야 되니까 오른발을 올리는 게 좋은데 난 다리가 짧으니까 내려서 밀립니다. 어우, 앞브레이크 안 드니까 참 좋네. 이 정도밖에 안 드니까 다시 또 시동을 끄고. 자, 잘 내려오시나? 요요요요요요 요 레크루즈 좋아.
이제 끝이에요. 여기 내려가면 그냥 임도예요.
이제 끝. 아유, 재밌다.
어, 재혁이와 함께하는 장흥 나들이 괜찮죠, 코스?
아, 오늘 그런 거였어?
어.
오늘의 유튜브는 재혁이와 함께 하는 장흥 나들이래요. 뭐 이렇게 하지 뭐. 계곡이 얼어서 길을 만들어서 가야 되네요.
근데 이걸 내가 내려올 때 만들어 놓은 거라 올라가는 건 <laughs> 상상도 안 해봤네.
아, 근데 중간에 또 하나 있을걸?
그래?
어,
어? 저기 뭐 하나 있다.
하나 있어. 저번에 우리 여기 왔다가 여기 돌려가지고 절로 다 올렸었어.
그래도 일단 쳐봐야지.
그렇죠?
이거 저번에 <laughs> 내려올 때.
자, 여기를 올라간답니다. 올라섰네요. 자, 그럼 나는 더 쉬운 길로 가야지.
아, 여기도 있네. 여기가 되게 낫네, 앞에가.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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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어.
아, 더 쉬운 길로 갑니다.
어, 내가 멋있게 담아줘.
아, 멋지진 않고 그냥 담았어. <laughs> 알았어. 얼음에 걸렸어요. 자, 빠져나왔습니다. 자, 우리 정민이 형은 어떻게 올라올까? 요, 깔끔해 깔끔해. 자, 집으로 돌아가기 전 마지막 코스, 뭐 딱따구리라고 하죠. 여기 갑니다. 아유, 저속에서 힘이 없어서 감아야 되는데.
일 단이어가지고 아우 애매하다. 자, 아이고 바카스. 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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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고 피하고 피하고. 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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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차. 어, 나름 나쁘지 않게 잘 올라왔네요. 아우, 쉽지 않다. 더블알로 이런 곳은 쉽지 않다. 어우, 그래도 최신형 포티 이오공 잘 올라오고 있어요. 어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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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요호, 괜찮죠? <laughs> 야, 재밌다. 자, 오늘도 재밌게 잘 놀았습니다. 자, 이천구 년식 오토바이를 타보니까 음, 역시 기술의 발전과 현대의 그 물질 문명은 정말 대단하고 훌륭한 것이다. 자, 다 신모델이 나오는 데는 이유가 있다. 아, 못하진 않지만 어, 잘하진 못해. 자, 잘 되는 건 아니지만 안 되지도 않아. 그게 참 매력인가? 아, 근데 요거 시트고만 조금만 어떻게 좀 낮춰보고 저속 토크를 조금 보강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그렇게 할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그냥 화석은 화석대로 그냥 타는 걸로. 아, 재밌게 잘 놀았다. 역시 겨울에는 오프로드지? 끝! 아이고, 아이고 무서워, 아이고 무서워. 우, 난 안 할래.
끝나나 보네.